안녕하세요. 나의 보물의 박선영입니다. 오늘은 많은 임산부들이 겪는 입덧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입덧은 임신 초기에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메스꺼움, 구역질, 심한 경우 구토까지 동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과 식단을 조절하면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입덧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완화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입덧 때문에 힘드셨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입덧의 원인부터 알아볼게요. 입덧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까지도 완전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주로 임신 초기 호르몬 변화에 관련이 깊어요. 임신 초기에 호르몬이 급격하게 변화하면서 특히 HCG라는 호르몬이 급증하게 돼요. 이 호르몬은 아기가 자궁에 잘 착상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동시에 속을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아기의 성장에 따른 체내 변화나 냄새에 대한 민감도 증가 등도 입덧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개인적인 체질이나 임신 전 건강 상태에 따라 입덧의 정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입덧의 대표적인 증상은 구역질과 메스꺼움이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속이 울렁거리거나 특정 음식 냄새에 민감해져서 구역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일부 여성은 구토가 동반되기도 하고 냄새나 특정 음식만 보면 바로 속이 불편해지는 경우가 많죠. 간혹 하루 종일 지속되기도 하고 심하면 물도 잘 못 마시게 되어 탈수가 될 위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입덧은 대부분 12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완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그 시기까지 힘든 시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입덧을 완화할 수 있는 좋은 음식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이 음식들은 자연스럽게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입덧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자연적인 치료제로 알려져 있어요. 생강에는 항염증 성분과 소화 촉진 효과가 있어 속이 울렁거리고 구역질이 나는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강차나 생강 캔디를 조금씩 섭취하면 입덧이 덜 심해지기도 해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하루에 한두 조각 정도로 충분합니다. 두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과일로 입덧이 심할 때 먹기 좋은 음식이에요. 바나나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춰주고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바나나에 들어있는 섬유소는 소화를 돕고 배가 더부룩할 때도 좋습니다. 입덧으로 식사가 힘들 때 바나나 한 개는 간편하면서도 영양 보충에 좋아요. 세 번째 음식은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섬유소가 많고 소화가 잘 되어 입덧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배가 빈 상태에서 먹으면 속을 채우는 데 좋습니다. 또한 오트밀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기분이 불안정하거나 구역질이 날 때 좋은 선택이에요. 그냥 오트밀에 물을 부어서 먹어도 좋고 따뜻한 우유를 넣어 먹으면 더 부드럽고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크래커입니다. 크래커는 입덧을 완화하는 간단한 스낵으로 아주 효과적이에요.
입덧으로 속이 메슥거릴 때 크래커를 조금씩 먹으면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공복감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크래커는 자극적이지 않으므로 소화에 부담이 적고 쉽게 먹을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크래커는 자주 구역질이 나는 아침에 먹기 좋은 간식이에요. 다섯 번째 음식은 꿀입니다. 꿀은 자연적인 달콤함을 제공하면서 입덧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꿀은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에 부드럽게 작용하며 기운이 떨어지거나 구역질이 나는 증상을 완화하는 데 유익해요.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마시면 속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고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할 음식은 수박입니다. 수박은 수분이 많아서 입덧으로 탈수 증세가 있을 때 매우 유용해요. 수박은 시원하고 상큼해서 입덧이 심할 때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수분 보충도 할 수 있어요. 수박의 자연적인 당분은 에너지를 주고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입덧이 심할 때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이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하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입덧을 견디실 수 있기를 바래요. 하지만 모든 임산부님들이 같은 음식을 잘 소화하는 것은 아니에요. 각자 본인의 체질에 맞는 음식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어떤 음식이 나에게 잘 맞지 않거나 증상이 심해진다면 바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입덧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완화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 시기 동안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모습이 너무 잘 이해돼요. 조금 더 편안하게 임신기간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라고 힘든 시기도 잘 이겨내실 거라 믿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입덧 완화에 도움이 되는 다른 음식이나 팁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임신과 출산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테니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